먼저 Gyeongnam FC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희 골키퍼, 최재수, 이반, 조병국, 우주성, 백이종, 정현철, 최영준, 김의원, 말컹, 브루노 선수가 먼저 스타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4-2-3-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황성민 골키퍼, 백포라인의 이건, 송주호, 박한수, 유연승이 나서고요. 그 위에 곽성찬, 박준희, 김병석, 정현식, 장혁진, 라울이 공격을 이끌겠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K리그 챌린지 2017 23라운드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경남, 화면 오른쪽이 안산입니다. 측면에서 빠져나오는데요. 볼 따냈습니다.
좋습니다.
곽성찬입니다. 곽성찬 낮게 깔아줍니다.
자, 슈팅인데요.
슛! 뜹니다.
네, 중앙 쪽에서 라울과 장혁진 각각의 공간을 서로 나눠 가지면서 지금 정확한 위치를 보여줬습니다. 라울이 상대 수비수를 뒤쪽으로 내려주는 차이나에 바로 페널티 에리어 바깥쪽에서 위치를 잡고 있었던 장혁진, 그리고 곽성찬의 정말 의욕이 넘어 과감하게 커버하기 앞으로는 쉽지가 않겠고요.
그렇습니다. 정현식 돌아섰습니다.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김병석 왼쪽에 라울이 갑니다. 조병국이 마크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라울 박스 안쪽 왼발 크로스
자, 오호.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네, 라울이 워낙 이 움직임 자체가 유연하기 때문에 앞쪽에 잘 보여줍니다.
네, 바로 이 장면이죠.
네, 지금 조병국 선수의 등 뒤로 딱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방향을 딱 틀어놓으면서
왼쪽에서의 코너킥 붙여줬습니다. 볼 흘렀으면 우주성입니다. 우주성 맞고 조병국 수비가 걷어냅니다.
자, 좋습니다. 우와! 네, 육탄 방어가 빛을 발했고요. 카운터입니다.
장혁진이 빠르게 몰고 나오고 있습니다. 라울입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어보고 있습니다. 박준희가 직접 슛!
오, 자!
크로스바 위쪽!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요.
네, 계속해서 뒤쪽에서 볼을 잡고 있을 때 짧게 짧게 만들어가는 것보다는 오늘은 좀 길게 길게 연결하거나 좋습니다.
네. 빠져나왔습니다. 김원입니다. 김원이 오른발 슛!
오, 네.
황성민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김희연 선수는 뭔가를 보여주려는 의지가 상당히 돋보입니다.
빼내지 못했습니다. 라울 쪽으로 공이 갔습니다. 오른쪽에 라울!
오, 네.
라울이 발재간을 보여주면서 파고들고 있습니다. 라울 박스 안쪽 모서리 근처 라울 오른발 슛!
결정적인 기회입니다. 슈팅! 오!
옆그물
아, 정말 라울은 혼자 정말 보여줄 거 다 보여.
문전 앞으로 붙여줬습니다. 백이종 쪽 동료끼리 넘어졌습니다.
오! 자, 오!
볼!
아, 네. 그 이전에 그렇죠.
이미 깃발이 올라갔죠.
네.
여기서 겹쳤군요.
네.
착지 과정에서
아마 여기서 백이종 선수가 이건 선수를 뒤쪽에서 밀쳤던 것에 대한 주심의 반칙 지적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아쉬운 장면, 이 장면이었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박스 안쪽입니다.
오, 이거!
네, 그대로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대로 이어집니다. 장혁진 선수가 넘어졌다가 일어나는데요. 순식간에 방향을 돌려놨던 장혁진 그리고 넘어지는 과정.
네.
말컹 오른쪽으로 연결. 백이종입니다. 오른쪽에서 백이종 좁혀 들어갑니다.
자, 열리죠, 열리죠.
왼발 슛!
네.
벗어납니다.
순간적으로 멋진 기회를 공간을 창출하긴 했습니다만 역시 정확한 왼발 킥을 기대하기에는
네. 공간이 많이 열렸었고 좁혀 들어가면서 백이종의 왼발 슛. 경남이 앞으로 붙여주었습니다. 말컹이 헤더로 방향을 돌렸습니다.
좋습니다. 백이종!
백이종이 따라갑니다.
백이종!
백이종이 슛!
와!
뜹니다.
네.
백이종이 이번에는 발등에 제대로 맞춰냈는데
백이종 선수가 정말 좋은 마무리 찬스를 가져갔습니다만 네, 지금은 앞쪽에서 몸을 날렸던 박준희 선수의 수비 자체로 상당히 백이종 선수입니다.
네. 전반전 양팀 골 기록하지 못한 채 0대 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K리그 챌린지 23라운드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안산 그리너스, 화면 오른쪽이 Gyeongnam FC입니다. 전반전이 끝나고 라커룸에서 후반전을 단단히 벼르고 나왔을 두 팀인데요.
네, 특히 자신들의 플레이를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 오!
볼 살아있습니다.
이거 지금!
박스 안쪽 넘어집니다.
와, <laughs> 네.
지금 곽성찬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곽성찬 선수가 정말 적극적인 움직임을 가져갔는데 순간적으로 최재수 선수와 이준희 골키퍼 다소 좀 그렇습니다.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안일한 상황이 나오면서 위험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네.
확실히 빠르지만은 않았습니다. 아쉬웠네요.
정원진 오른발 슛!
좋습니다.
골키퍼 황성민이 막아냈습니다.
와! 네, 핫하디핫한 정원진의 오른발.
네.
에서 공격 찬스를 맞게 되는 경남이기 때문에 네, 먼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하는 장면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패턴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 경남인데 이런 세트피스를 살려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자, 열립니다.
붙여줬습니다. 열렸습니다.
2번!
이반의 슛! 수비가 막아내는 밀어넣습니다.
골!
최영준입니다.
네, 자, 흐르는 볼에 대한 정말 필사적인 마무리.
네.
중요한 골을 최영준이 만들어냅니다.
오늘 경기 선제골 53분에 최영준이 만들어냈습니다. 경남이 한 골 앞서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영준은 정말 경남에게 복덩이가 아닐 수 없네요. 부산전 복귀하자마자 팀의 승리를 이끌어냈었던 최영준 선수인데 오늘 경기에서는 본인이 직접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 골로 승리 요정 최영준입니다.
네, 계속해서 패턴을 찾지 못했던 경남, 그리고 인플레이 상황에서는 어떠한 상대 수비를 벗겨내는 모습을 점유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네.
자, 좋습니다.
오른쪽에 백이종이 뒤를 받칩니다. 백이종 달려 들어갑니다. 백이종 왼쪽에는 말컹이 버티고 있는데요.
자, 좋아요, 좋아요.
백이종 방향을 바꿨습니다. 아크 왼쪽 말컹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말컹 오른발 샷!
마이크! 와!
떴습니다. 볼 여전히 위험지역. 이건희 헤더로.
네, 참 육탄방어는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위기를 돕는 팀이라고 볼 수가 있는 아마추어 팀인데 이 팀에서 또 한 번 배출이 된 프로로 복귀하게 된 선수입니다.
네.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달려 들어가는 권용현 오른발 샷!
자, 이것은 슈팅!
권용현!
권용현이 추가골을 뽑습니다. 유니폼을 갈아입은 권용현 첫 골을 신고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신의 폭발력을 100% 과시하고 있습니다.
권용현의 추가골 66분에 터지면서 경남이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그렇습니다. 교체 투입과 함께 뭔가를 해보려고 했던 안산입니다만 그 의지를 완벽하게 꺾어버리는 중요한 쐐기골이 나왔습니다.
네. 권용현의 교체 투입 역시 김종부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권용현 선수가 측면에서 만들 수 있는 차이가 이런 거거든요. 발이 굉장히 빠르고 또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이 폭발력 하나로 기회를 마무리합니다.
네. 이번 시즌 세 번째 골, 그리고 유니폼을 Gyeongnam FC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터뜨린 첫 번째 골이 됐습니다. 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이번엔 조우진, 교체 투입된 조우진 오른발 슛 장혁진!
오, 좋아요, 좋아요. 오우, 네.
골키퍼 이준희 선방!
그렇습니다. 조우진 선수가 뒤에서 달려 들어오던 장혁진을 정확하게 봤었는데요.
교체 선수들이
쪽에 대해서만큼은 커버가 늦었던 상황.
77번 달고 있는 조우진 오른발 크로스, 그리고 장혁진의 오른발 박준희 가슴으로 돌려놨습니다. 정현식입니다. 정현식 땅볼 크로스 들어갔습니다.
좋습니다.
왼발 크로스!
슈팅! 골!
정경호의 만회골이 후반전 31분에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슈퍼서브 정경호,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경남 창단 멤버이기도 했던 정경호 선수인데 지난 맞대결에 이어서 또 한 번 친정팀에게 비수를 꽂는 상황을 맞이합니다.
그렇군요. 정경호 선수의 만회골이 76분에 터져 나오면서 스코어 2대 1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포백으로 전환 이후에 미드필더들까지 동시에 전진을 활발하게 하면서 결국은 맞이하게 된 골인데요.
네.
지금도 한건용과 라울이 센터백을 계속해서
골이 많이 터질수록 말컹의 마음은 착잡해져 갈 텐데요. 경남의 코너킥이 이어지겠습니다. 붙여줬습니다. 멀리 붙여줬습니다.
오!
헤더!
조병국!
조병국이 헤더골을 기록합니다.
네, 이렇게 또 한 번 안산에게 확실하게 쐐기를 박는 경남입니다.
78분 조병국이 헤더골로 3대 1의 스코어를 만듭니다.
네, 박지수와 이반의 조합을 그동안 상당히 의지해왔던 경남인데 이들의 백업으로서 든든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조병국 선수도 확실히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최근 경기 그리고 이 골을 통해서 증명합니다.
네. 오늘 250 이번에도 말컹 쪽인데요. 가슴으로 받고 기가 막힌 패스가 연결됩니다.
와! 김근환이죠! 김근환! 네!
키를 넘기지 못합니다.
와, 이거는 말컹의 연계.
말컹의 기가 막힌 붙여줍니다. 골키퍼 이준희 공중볼을 따냅니다. 볼을 낚아채는 과정에서 박준희 선수와 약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착지 과정에서 충돌을 입었고요.
네. 그 말컹도 필요하죠.
네.
말컹입니다. 네, 이 선수입니다.
말컹 달려갑니다. 말컹 과연 걸개를 걸 수 있을지.
이 선수 말컹! 말컹!
말컹 오른발
말컹! 와!
막힙니다.
네.
골 빼고 다 합니다.
공격 이어가고 있는 경남 한 번에 붙여줍니다.
자!
말컹과 김근환을 다 지나갔습니다.
네, 아, 말컹 많이 아쉽네요. <laughs> 네.
말컹이 너무 아쉬워서 쓰러져 있습니다. 가고 맙니다.
아하, 네, 지금은 박준희 골키퍼의, 박준희 선수의, 죄송합니다.
네, 박준희.
네, 박준희 선수의 지금은 앞쪽에서의 대응 자체가 워낙 좋았던 장면이고요.
그렇습니다.
거기서 지금 말컹 선수가 좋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땅볼 크로스 조우진을 겨냥했습니다.
조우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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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우진!
조우진 아크 왼쪽에서 오른발 슛!
아하! 네.
벗어납니다. 조우진!
자, 지금은 일단 조우진 선수에게서 시작됐던 찬스, 직접 마무리까지도 시도했던 장면인데, 자, 조우진 선수가 일단은 강한 인상을 지금까지.
네. 네. 오늘 경기 주심의 마지막 휘슬이 울렸습니다. Gyeongnam FC가 안산 그리너스를 상대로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